아이돌 마스터에는 다양한 곡들이 있습니다. 팝송부터 발라드, 귀여운 아이돌 같은 분위기의 곡에 뮤지컬이나 드라마 같은 웅장한 곡, 락 음악과 달콤한 러브 송까지. 그래서 준비한 영상, 아이돌 마스터 속 다양한 곡을 알아보고 제 감상평과 여러분들의 감상평을 댓글로 받는 영상, 아이돌 마스터 뮤직 소개 영상. 이번에 소개할 노래는 샤이니 컬러즈의 솔로 시리즈 앨범의 이 탄의 단체곡, 달을 컨셉으로 한 팀 루나의 합동곡 리플렉트 사인입니다. 리플렉트 사인, 컬러풀 페더즈 루나에 수록된 악곡으로 팀 루나의 멤버 히오리, 마미미, 유이카, 키리코, 린제, 텐카, 메이, 코이토 이렇게 여덟 명이 부른 단체곡입니다. 첫 공개는 이천이십일 년 이월 사일 인게임 버전이 공개, 앨범 발매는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칠일 컬러풀 페더즈 루나로 발매가 되었습니다. 작사는 마사키 에리카, 작곡은 이하라 마사키, Lauren Kaori, 편곡도 이하라 마사키 씨가 담당하셨습니다. 샤이니 컬러즈의 첫 솔로 앨범 시리즈 컬러풀 페더즈 시리즈의 두 번째 앨범 루나의 시리즈의 메인 단체곡. 여기서 리플렉트 사인을 직역하여 번역하면 반사부호. Reflect는 빛이 반사되는 거울이나 그런 물체, 현상을 뜻하는데 팀 루나의 상징은 달. 밤하늘에도 달이 빛나는 원리는 태양빛이 반사되어 밤에도 빛나는 것이라고 합니다. 태양이라는 빛을 받아 어두운 밤하늘에서도 빛을 잃지 않고 빛내며 어두운 하늘에서도 우리라는 빛이 환하게 빛나며 너라는 빛을 받았기 때문에 강하게 빛낼 수 있다는 사인을 보내는 루나다운 곡이라고 할 수 있죠. 멜로디 역시 그런 어두우면서도 고요하게 빛나는 달빛을 연상케 하듯 피아노 멜로디와 기타 멜로디가 조화를 이루는데, 피아노 멜로디가 고요한 밤이고 기타 멜로디는 그런 어둠 속에서 빛나는 달이라고 생각하면 잘 어레인지된 멜로디로 들리네요. 어두운 밤에도 위축되지 않고 태양빛을 받아 어둠 속에서 빛을 강하게 내는 달. 리플렉트 사인은 그런 달을 상징하고 있는 노래. 태양빛을 받아 빛나는 것처럼 누군가에게 빛을 받아 자신의 빛을 강하게 환하게 선보이는 그녀들의 진지한 마음과 누군가에게 받은 강한 의지가 잘 담겨져 있습니다. 이는 A파트, B파트, C파트를 나눠서 나의 빛, 누군가에게 받은 빛, 그리고 다시 빛나는 나를 나눠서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는 마치 밤과 낮, 그리고 다시 저무는 밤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는데 A파트는 밤, B파트는 아침, C파트는 다시 저무는 밤을 상징합니다. 노래가 시작되며 점점 어두워지는 밤하늘을 배경으로 시작. 올려다본 하늘이 막다른 골목이라는 중의적 의미로 파랬던 하늘이 점점 어두운 밤하늘을 데려간다는 것을 뜻합니다. 내일을 숨었다는 것은 오늘 떠오른 태양이 지며 내일 다시 떠오르기 전 지평선 너머로 사라지고 어둠 속에서 들려오는 고동은 점점 떠오르는 달을 뜻하고 있죠. 그리고 하늘은 완전히 어둠에 뒤덮이고 그 위로 떠오른 빛나는 달. 여기서부터 달처럼 빛나기 위해 용기를 내기 시작합니다. 어둠 속에서 애매모호하게 빛나지만 그 빛을 용기 삼아 두 손에 붙잡고 그 빛을 데리고 돌고 도는 시간 속으로 언젠가 오는 밤이라는 달이라는 미래로 나아갑니다. 달은 자신의 빛으로 모든 것을 비추며 그 잡은 용기의 손을 계속 머무겠다는 것이 A파트. 밤이라는 어두운 순간에도 강하게 빛내겠다는 그녀들의 강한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B파트는 점점 기울어지는 달, 만월이었지만 점점 기울며 빛은 약해지고 달은 푸른 하늘 속으로 사라집니다. 지금은 저물었지만 내일, 즉 곧 오는 밤에는 다시 다른 미소로 날 맞이해주겠지라는 가사가 있는데, 이는 달이 흐르면서 보름달, 초승달같이 달이 점점 작아지지만 그것이 미소처럼 보인다는 뜻으로도 해석이 되는 부분입니다.
지금 달은 져버렸지만 언제든지 시간이 지나 미래가 오면 다시 차오를 수 있고 항상 같은 모습이 아닌 만큼 나도 새로운 모습이 될 수 있다는 마음을 품고 떠오른 태양의 빛을 받아 다시 빛나기 위해 계속 변해가기 위해 반짝이기 위해 잠시 뒤로 물러납니다. 씨 파트는 다시 시간이 흘러 떠오르는 달, 계속 한결같이 빛나기 위해 먼 여행을 떠나 다시 너의 곁에 빛나기 시작한 달, 믿었던 것처럼 다시 시간은 돌고 돌아 달이라는 빛이 돌아왔으니 받은 만큼 다시 한번 빛내어 곁에 머물겠다는 가사를 끝으로 노래는 끝이 납니다. 이처럼 달이 뜨고 지고 뜨고를 반복하는 하루처럼 노래의 흐름은 달이 뜨고 지고 뜨고를 반복합니다. 마치 그녀들의 시간은 계속해서 미래로 나아간다는 것을 상징하듯 말이죠. 여기서 이 나의 빛으로 빛나겠다와 너라는 빛을 받았다는 달이 빛을 내고 태양빛을 받았다는 의미로도 해석이 되지만 루나의 특징을 보면 또 다르게 해석이 가능한데 메이, 코이토, 유이카, 린제, 마미미, 히오리, 키리코, 텐카 이 멤버들은 누군가에게 의미와 서사를 받은 캐릭터들로 그 누군가는 친구, 가족, 동료, 소중한 사람, 즉 그 존재들에게서 받은 서사와 의미는 빛을 뜻하고 있으며 그 빛을 받은 만큼 강하게 빛내는 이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나의 빛으로 빛내겠다는 루나의 노래의 특징 중 하나인 나라는 주제도 담겨져 있기 때문에 루나 멤버들의 이야기와 노래를 잘 상징하고 있는 노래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 부분을 잘 나타내고 있는 게 B파트 가사인 Manifest Sign. 여기서 manifest의 뜻은 삼 인칭 단수형으로 나타내다, 드러내다라는 뜻으로 누군가에게 받은 빛을 나만의 빛으로 강하게 드러내고 나타내고 있다라고 이 노래를 통해 해석할 수 있는 부분. 루나의 노래나 그란드 스토리를 보면 나라는 의미와 누군가에게 받은 빛을 보여주고 들려주고 있기에 이런 식으로도 해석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은 태양이라는 존재에게 빛이라는 서사를 받아 나만의 빛으로 강하게 빛내어 나의 강한 의지를 들려주는 Team.Luna의 노래 리플렉트 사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루나 멤버들은 말한 것처럼 누군가에게 아이돌이 될 이유와 아이돌로서 나아갈 길에 대한 서사를 받은 인물들, 또한 나라는 주제를 강하게 가지고 있는 무거운 캐릭터들도 있는 만큼 고요하면서도 강한 의지를 잘 나타내는 이 노래에 가장 어울리는 멤버들이 아닐까 합니다. 비록 혼자 빛날 수 없지만 누군가에게 빛을 받아 유유히 빛날 수 있는 달 속의 그녀들, 그런 그녀들의 마음을 잘 알 수 있던 노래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